안녕하십니까, 섬진강TV 박우석입니다. 오늘 깜짝 놀랄 일이 고속도로 상에서 있었습니다. 운수 좋은 날일까요? 아니면 재수 없는 날일까요? 현명하신 당신이라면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요? 자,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속도로 상에서 바로 옆을 지나던 차가 갑자기 바퀴가 뻥 하고 터지면서 아, 우박처럼 우두두두둑 바퀴 그 파편이 떨어졌는데 정말 놀랐습니다. 참으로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도 그 차에 큰 피해가 없었습니다. 장기수 정도 났습니다.
바로 옆을 지나는데
파편이 튀어서 뻥 하고 소리와 함께 파편이 튀가지고 제 유리창에 떨어졌습니다.
우두두 떨어지는 소리가.
우두두 떨어졌습니다. 깜짝 놀랐는데 예, 다행히 많이 피해는 없었습니다. 갑자기 옆에서 펑크가 나니까 파편이 튀고, 야, 정신없이 어, 정말 이 큰일 났구나 하는 어, 생각과 함께 어, 차를 갓길에 세웠습니다. 뒤따르던 차도 이렇게 세웠는데요. 야, 이제 제가 차를 둘러보니까 장기수도 좀 나고 그렇더라고요. 큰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, 그래서 어, 가서 야, 이거 어떻게 보험회사 처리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 운전 기사님을 만났는데, 아, 이건 어떻게 뭐 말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. 그 아저씨 나이가 칠십팔 세 되는 노인이었습니다. 예, 어, 날씨도 이렇게 저녁이 되니까 쌀쌀해지는데 어, 그렇게 어, 두껍지도 않은 어, 작업복을 입고서, 아, 이건 도저히 뭐 물릴래야 물릴 수도 없는 거고 오히려 도와주고 싶었습니다. 아저씨 보험도 제대로 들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. 아저씨는 오히려 자기 이야기만 합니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면서, 전복될 뻔했다면서. 그래서 더 이상 말씀도 드리지 못하고 어, 섬진강 휴게소까지 음, 모셔다 드렸습니다. 지금 저녁 추운 시간에 잘 이렇게 꽂혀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제가 더 큰 차에 더 큰 바퀴에 사고가 났더라면 어떻게 됐을까? 예, 그렇게 보면 운수가 엄청 좋은 날이죠.
조금 전에 집에 도착했습니다. 이웃집 아주머니께서 김치, 김장김치를 두 포기 주셨는데 어, 반은 이렇게 맛있게 먹다가 오늘 저녁에 도착해서 김치찌개를 끓여서 국밥으로 만들어 먹었습니다. 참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만감이 교차합니다. 하마터면 이 맛있는 김치찌개도 못 먹을 뻔했습니다. 병원에 갈 뻔했습니다. 아, 아찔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도 저녁 행복하게 잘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. 내일은 일요일 주말이네요. 주말 또 잘 마무리하시고 매사에 우리 뭐 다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갑시다. 오늘 시시콜콜한 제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까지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.